오늘날 인기 있는 배우나 가수 또 연예인들을 우리는 스타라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호칭은 연예계 방면에서 그 사람이 두각을 나타내며 모든 사람에게 인기 있는 영예를 누림을 상징합니다. 군대 계급에서도 제일 높은 것이 별입니다. 많은 군인들이 스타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군 생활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을 봅니다. 이런 계급 제도는 동양과 서양에서도 공통됩니다. 이런 점에서 별은 매우 영광스러운 지위를 상징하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특별한 사람들에게 별이라는 말을 많이 붙여 사용합니다. 혜성과 같이 나타났다. 샛별과 같다. 그러나 세상에서의 별은 아무리 인기를 누리고 높은 자리에 올라도 영원하진 않습니다. 연예인들이 아무리 인기 절정을 누리는 스타가 된다 해도 세월이 가면 언젠가는 다 이름 없이 사라집니다. 군인이 몇 개의 별을 달아도 그 지위가 영원히 계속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세상에서의 별은 아무리 인기를 누리고 높은 자리에 올라도 영원하지 않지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혜 있는 자들이며 많은 사람을 주께로 돌아오게 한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속에서 몇 가지 신앙적 교훈을 찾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첫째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은 생명책에 기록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보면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어떤 사람이 구원받습니까? 하늘나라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다 구원받는 건 아니고, 직분을 가졌다고 다 구원받는 것 아니고, 우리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서 흐려지지 않고 지워지지 않고 우리가 마지막 죽는 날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어야 천국에 갑니다. 이 책이 어떤 책입니까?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책을 가지고 심판하시는데 두 가지 종류의 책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복수로 기록된 여러 권의 책이 있고 하나는 단수로 기록된 단 하나의 책이 있습니다. 여러 권의 책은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일생을 사는 생활기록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도 초등학교 6년에 생활기록부가 남아있고 중학교 3학년에 생활기록부가 남아있고 고등학교 3학년에 생활기록부가 남아있습니다. 학교 생활의 전부를 기록해 놓은 거지요. 하늘나라에는 사람 일생 동안 마음으로 생각한 것이나 말한 것이나 행동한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어서 그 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생명책입니다. 이 생명책에 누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3장 5절에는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흰옷을 입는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된 사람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4장 3절에도 또 참으로 나와 같이 멍에를 같이 한 자들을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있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12장 20절에는 한 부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많은 곡식을 쌓아두고 이제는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때 주님 하시는 말씀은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 없이 산 부자의 어리석음을 지금 주님은 어리석은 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2000년 동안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는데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다 책에 기록되어 있을까? 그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컴퓨터가 나오면서 그 의문을 해결했습니다. 현재 시판되고 있는 컴퓨터 용량만으로도 전 세계 인구의 이름과 신상명세를 다 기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도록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날마다 정결하게 씻음 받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가족과 이웃과 친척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도록 여러분 복음 전하며 예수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밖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가 다 이 세상을 떠날 날이 있는데 이 땅 위의 삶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2절을 보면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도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이미 죽어서 땅에 묻혀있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 티끌이 된 사람들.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서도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영생을 얻는 자와 수치를 받는 자, 그들은 곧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수욕을 받는 자는 영원히 부끄러움을 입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영원한 사건을 주목합니다. 하나는 영생을 얻고 영광을 받고 복을 누리는 것도 천국에서 영원히 계속됩니다. 다른 하나는 멸망을 당하고 심판을 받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도 지옥에서 영원히 계속됩니다. 여러분, 천국도 영원한 곳이고 지옥도 영원한 것입니다. 이 땅 위의 삶은 제한되어 있지만 그러나 천국에서의 그리고 지옥에서의 삶은 영원한 것입니다. 이 땅 위에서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옳게 바르게 뜻있게 살다가 죽었기 때문에 지금도 떳떳한 애국열사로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일제강점기에 나라를 팔아먹었다는 이유로 매국노라고 지탄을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본인은 말할 것도 없이 그 후손들마저 지금껏 머리를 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도덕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부끄러움 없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시인 윤동주 씨의 시처럼 하늘을 향해 한 점 부끄러움이 없어야 합니다. 자랑하기 힘들고 떳떳하지 못한 일을 우리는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돈도 다 같은 돈은 아닙니다. 피땀 흘려 그 대가로 받은 돈은 떳떳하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나 부정한 방법으로 번 돈은 부정한 돈입니다. 돈이 입이 달려 말을 할 수 있다면 이 돈은 깨끗한 돈이야, 이 돈은 부정한 돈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돈이 그렇게 말을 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그 돈을 벌어 쓰는 사람은 다 압니다. 검은 돈이란 말이 왜 나옵니까? 돈이 검어서가 아닙니다.
부패하고 부정해서 검은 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이 땅 위에 사는 동안에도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신앙적으로도 부끄러움이 없어야 합니다. 자기 몫을 다 못하고 자기 구실을 다 못하는 건 부끄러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면 그 직분 바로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가 목사의 구실을 못한다면 부끄러운 일일 것이고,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안수 집사님들이, 집사님들이 그 직분의 구실을 바로 못한다면 그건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 모두 먼 훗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치 않는 삶의 흔적들을 남겨놓으시기를 바랍니다. 5달란트 받은 사람과 같이 자랑스러운 칭찬과 영광 있는 삶이 될지언정 1달란트 받은 사람과 같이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기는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땅 위에 아름다운 믿음의 흔적, 믿음의 자취들 남겨져 하나님 앞에서도 영광스러운 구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지혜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 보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식은 세상을 통해서 얻어지지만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실 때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숙하지 못한 건 지혜가 없음이며 지혜가 없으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연약과 부족을 알고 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하며 하나님 주시는 지혜가 있을 때 우리는 이 세상의 온갖 유혹과 거짓된 사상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지혜 있게 함으로 지혜롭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기도와 함께 늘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따라서 지혜는 성도들로 하여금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며 성도는 이 지혜를 통해서 실족하지 않고 생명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친히 하나님의 지혜가 되셨고 믿는 우리에게 그 지혜를 주십니다. 이 세상의 지혜는 헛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신령하고 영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시는 지혜가 늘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늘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며 말씀 속에서 날마다 구원의 지혜가 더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궁창의 빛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3절 하반절 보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가장 귀히 여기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보세요. 성경은 헌금을 많이 하거나 교회 출석을 잘하고 기도를 많이 하고 이 일 저일로 봉사 많이 하고 성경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을 가르쳐 하늘의 별과 같이 비추거나 빛나리라고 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늘에 반짝이는 저 별들처럼 영원히 지지 않고 빛나는 사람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한 사람입니다. 어떤 분이 전화 상담을 해왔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던 가정이 사업이 실패하면서 가정에 갈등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살 의욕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 저런 일로 불면증이 계속되고 모든 일에 용기를 잃어버린 채 날마다 자살하고 싶은 충동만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함께 살아온 아내마저 자기를 이해하지 못하고 바가지를 긁는 바람에 가정이 싫어져서 집에 들어가기가 싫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며 참 어려운 형편이구나. 그래서 그분에게 무척 힘드시겠네요. 그러나 제가 한 가지 조언을 드릴 수 있다면 지금부터 예수를 믿고 그분에게 모든 걸 맡기시면 그 예수님이 평안도 주실 수 있고 또 그 예수님이 모든 삶의 문제도 해결해 주십니다. 이 말을 들은 그 사람이 소리를 크게 내요. 예수요? 제 집사람이 교회 집사랍니다. 제가 이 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할 말을 못하는 거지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려면 내게 삶의 지혜와 내 삶의 바른 행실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옳은 데가 어디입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한 자는 그 옳은 데가 어디입니까? 여러분, 옳은 데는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세상에 어디도 옳은 데는 없습니다. 이 세상은 어디나 다 죄로 오염되어 있어서 인간이 지금 받은 본래의 위치에 있지 못하고 타락한 자리, 다 옳지 못한 자리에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기록 18장 4절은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죄 가운데서 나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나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옳은 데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유일한 길입니다. 주님은 내가 길이라고 했고, 내가 진리라고 했고, 내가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해야 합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이란 어떤 제한적 숫자가 아니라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의 대상은 언제나 무제한적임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게 한 자라는 의미는 죄 가운데 살던 사람들을, 세상 향락에 취하여 살던 사람들을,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던 사람들을 예수님 앞으로, 예수님에게로 돌아오게 한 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전도의 궁극적 목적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을 교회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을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해야 합니다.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없고 이보다 더 옳은 일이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금이 귀하고 보석이 귀하고 지식이나 명예가 권세가 귀하다고 하지만 사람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것도 육신의 생명보다 영혼이 더 귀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를 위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구세군의 창시자인 윌리엄 부츠는 내가 만일 물구나무 서기를 해서 다리로 챔부림을 쳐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다면 나는 그것까지도 서슴지 않고 하겠다. 찰스 퍼스도 자신의 전도 열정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동해에서 서해까지 영국이 온통 깨진 유리 조각으로 덮여 있을지라도 한 영혼을 지옥에서 건져내기 위하여 필요하다면 나는 맨발로 그 유리 조각 위를 걸어가겠다.
아니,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라면 나는 손바닥과 무릎으로라도 그 유리조각 위를 걸어가겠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일생 동안 뿌리치기 힘든 유혹을 3번 받았다고 합니다. 한 번은 공화당 부통령 후보로 출마해달라는 부탁을 받았고, 두 번째는 상원으로 출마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였고, 세 번째는 돈 많은 부자가 기독교 대학을 세울 테니 그 대학의 총장이 되어달라는 부탁을 받았을 때가 합니다. 그러나 그는 세 번 다 한마디로 거절을 했습니다. 거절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저는 전도자입니다. 전도자로 살다가 전도자로 죽는 것이 제 갈 길입니다. 그리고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 위에 전도자보다 더 위대한 사람은 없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중매장이라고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께 중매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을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중매해서 그들을 구원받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누리는 행복이나 조건은 비교적이고 상대적입니다. 더 좋은 것이나 더 좋은 상대가 있으면 버리기도 하고 떠나기도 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고 인간의 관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믿으라고 전하는 예수님은 결코 떠날 수도 버릴 수도 없는 분입니다. 행복도 떠나고 돈도 떠나고 사람도 떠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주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하였습니다. 복음은 살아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죽은 영혼을 살리는 생명력입니다. 복음은 듣는 자도 전하는 자도 모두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 주님은 가난한 자를 부유케 하시려고, 포로된 자를 자유케 하시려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려고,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시려고, 은혜의 해를 선포케 하시려고, 모든 사람들에게 해방을 주기 위해서, 자유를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칼 막스가 공산주의 이론을 만든 후에 이제 자본주의는 머지않아 망한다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러나 공산주의는 망했으나 자본주의는 망하지 않습니다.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기독교 정신과 삶의 철학이 자본주의의 뿌리에 흐르고 있기 때문이며 자본의 사회 환원이라는 경제윤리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정에, 사회에, 국가에, 그리고 인간의 심령 속에 들어가면 망하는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에 사는 역사, 생명운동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주님께로 많은 사람을 돌아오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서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부득불할리니라. 내가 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으리라. 여러분, 역사 속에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복음을 증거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한국 땅에 복음이 들어온 것도 수많은 사람들의 순교의 피가 이 땅에 흘렀기 때문에 그것이 토양이 되어 오늘 한국교회에 이만한 부흥을 가져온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는 사람들은 별같이 빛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나은 사람 옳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옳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올바른 길을 찾지 못해 방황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옳은 대로 사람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전도라고 합니다. 이번 예수사랑 큰잔치 통해서 내 가족과 친구와 친척과 이웃을 옳은 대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하면 됩니다. 주께서 되게 하십니다. 그 일을 내가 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